안녕하세요, 소담TV입니다. 궁금해하시는 무기 스킬하고 스킬 특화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라이브에 오셨던 분들에게는 말씀드렸지만 시간이 안 돼서 라이브에 오시지 못하신 분들이 댓글에 좀 남기셔서 이렇게 영상으로 또 남기게 되었습니다. 제가 스킬 공유를 하면요, 순서대로 거의 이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좀 편하게 제가 쓰게 하기 위해서 그대로 했어요. 근데 이 순서대로 사용하셔야지 데미지라든지 강타적중이라든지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 순서대로 쓰시면 되는데 어떻게 사용하시냐면 처음에 이제 기백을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세기 돌진, 맹독주입 다음에 쭉 가시게 되는데 순서는 기백이 먼저 쓰고 얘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앞으로 돌진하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쓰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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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합니다. 기백이 뭐냐? 공격 속도를 올려주고 최대 생명력을 올려주죠. 그 다음에 돌진을 합니다. 여기서 근거리 강타 적중이 160 정도 증가하거든요. 3초 동안. 이 부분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 맹독주입 넣으시고 그 다음에 상대방의 방어를 감소를 시킵니다. 감소시킨 상태에서 강타 적중을 받고 용맹한 난타하고 달빛 가르기를 그대로 쭉 갑니다. 3초 안에 3초 안에 쭈루룩 써줍니다. 달빛 가르기까지. 이렇게까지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충격타가 이제 나갑니다. 충격타에서 다시 기절도 시켜주지만 여기 이제 보시면 이쪽 보세요. 기절 또는 충격 상태인 대상에게 강타 적중이 288만큼 증가한다고 돼 있어요. 그리고 근거리 치명타가 105 증가한다고 되어 있는데 굉장히 저희에게는 중요한 패시브거든요. 이 충격타를 사용함으로써 강타 적중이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일격필사를 날려주고요. 그리고 기절한 상태면 승천배기를 한 다음에 넘어뜨립니다. 넘어짐을 유발한다고 되어 있죠. 2.5초 동안. 그리고 스킬 특화 가면은 이 넘어짐을 3.5초 동안 또 1초 동안 또 늘릴 수가 있거든요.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그 넘어졌을 때 단두대 칼날을 사용함으로써 넘어짐 또는 충격 대상에게 기본 피해의 975% 플러스 144만큼 피해를 준다고 되어 있어요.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냥 얘만 쓰는 게 아니라 넘어뜨리고 단두대 칼날을 쓰고, 차원진 같은 보스들은 넘어지지가 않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충격을 줍니다. 기절이 아니라 충격을 주고, 그 충격이 또 여기에 보이시죠? 넘어짐 또는 충격. 이랬을 때 또 얘한테도 보스한테도 이 단두대 칼날을 날리는 겁니다. 보스 때는 충격타 날리고 요거 썼는데, 하지만 스킬 특화에 또 뭐가 있죠? 이번에 새로 생긴 스킬 특화에 피해 증폭 추가가 있어요. 250이나 이제 증가를 하게 되는데 승천 100일을 누르고 그 다음에 칼날 단두대를 사용하시면 그만큼 데미지가 나갑니다. 그렇게 아시면 돼요. 요렇게 한번 쓰고 그리고 요렇게 한번 쓰는데, 이거는 이런 보스전 말고도 쫄몹한테도 굉장히 좋거든요. 자, 어떻게 났죠? 여기서 기백을 누르고 앞으로 가고 당기고 이렇게가 하나입니다. 요까지 날리는 게 이렇게가 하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게 두 번, 그리고 이거 세 번, 이런 식으로 나눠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이런 식으로 가서 이런 식으로 사용합니다. 이게 하나, 그 다음에 이게 둘, 그 다음에 넘어뜨리고 이게 셋, 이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 앞에 스킬들은 좀 빠르게 쓸 수 있는 스킬들이에요. 좀 많이 쓰고, 그러니까 먼저 많이 사용하려고 앞에다 두고 먼저 사용하는 겁니다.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200 누르고 돌진했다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가 이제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고 그냥 죽어버렸네요. 돌진 요거까지 쓰는 게 이제 하나입니다. 얘까지. 지금 얘네들이 금방 죽어서 그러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기절시키고 때리고, 이 그림자는요 속박이거든요. 속박한 것도 여기 보시면 넘어뜨릴 수 있어요. 잘 보세요. 여기 보시면 속박도 이게 넘어뜨립니다. 보이시죠? 넘어진 거. 이런 식으로. 얘가 세 번째예요. 얘는 가끔씩 한 번씩 이제 써주시면 됩니다. 턴이 돌면은 계속 사용하시면 돼요. 잔혹한 절개는. 근데 여러분들이 키 설정은 여러분들이 좀 편한 대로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 순서만 좀 알고 계시면 돼요. 이 순서가 돼야지 여러분들이 빠르게 그리고 좀 더 데미지도 좋게 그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잔여 스킬 특화 포인트는 0이에요. 그냥 쓸 만큼 다 썼습니다. 나름대로 좀 생각해서 했는데 좀 더 제가 시간을 좀 늘려서 연구를 한 다음에 또 제가 변경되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던전이 새로 나와서 던전 하느라고 너무 바빠가지고 이 스킬 트리를 더 연구를 못했거든요. 근데 제가 좀 더 연구를 해서 또 바꿔서 또 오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보여드리면 용맹한 난타에 피해 증폭 추가를 넣었어요. 여기 보시면 포악한 난타라고 주위에 있는 애들도 다 피해를 주는 거거든요. 근데 스킬 보시면 제 스킬들은 거의 대부분 단일 공격이에요. 그러니까 한 명에게 좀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스킬 트리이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이 나는 몬모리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넣으셔도 되거든요. 단검하고 양손검이 이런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몬모리 같은 건. 양단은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단일 공격으로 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 가끔씩 지역 이벤트 하다가 아, 범위 공격을 좀 넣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얘도 이제 광역 피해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광역으로 좀 하는 게 있으면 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지역 이벤트를 20분 동안 하는데 그 20분 동안 단 생각하는 게 한 30초밖에 안 돼요.
일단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그렇게 일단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지역 이벤트에서 1등도 많이 할 때도 있고 5위 안에는 거의 들거든요. 제가 라이브 때도 보여드렸지만 선타를 치면 먼저 공격한 사람이 아이템을 먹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역 이벤트 이야기 나와서 그런데 지역 이벤트 때 설명을 못할까봐 까먹을까봐 지금 말씀드리면 지역 이벤트 때 여기 공격속도 요거를 하나만 빼시고 그림자 습격에 거리 증가를 넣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사용하시고 그렇지 않을 때는 지역 이벤트 아니면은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던전이나 뭐 그런 데서. 만약 혹시 이거 뛰어넘기겠으면 이거 못 들으신 분들 어떻게 할 수가 없고요. 여기 난타 하나 이제 설명해 드렸고요. 적개심 증가, 이게 저희는 적개심 증가 찍을 필요 없고, 세기 돌진, 그리고 효과 시간 증가, 어떤 거? 강타 증가 효과가 지속 시간이 1.5초가 증가됐다고 합니다. 이거 좋으니까 요거 사용하시면 돼요. 아까 3초 동안이지만 이제 요거까지 합쳐서 4.5초 동안 굉장히 좋죠. 그리고 거리 증가는 이전에 쐐기 돌진은 굉장히 괜찮았는데 지금 이게 두 번 딱딱 움직여요. 그래서 별로 그렇게 아무리 거리 증가를 써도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거든요. 얘만큼, 그림자 습격만큼. 그래서 쐐기 돌진은 요거 하나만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혹시 제가 나중에 좀 더 연구하면은 좀 다르게 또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충격타는 저희가 정말 많이 사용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충격타가 제일 좋아요. 아까 설명했듯이 이 냉혹한 전사도 있고 충격타에 좀 몰빵을 했습니다. 이런 타격명중 증가는 PVP 때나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 PVE는 충분합니다. 만약에 이게 제가 스킬을 올린 게 여러분들에게 좀 많은 호응을 받고 하면은 또 PVP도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격필살도 데미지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이렇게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를 넣었고요. 그리고 피해 증가를 더 넣었습니다. 너무 좋아요. 일격필살은. 턴도 그렇게 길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잘 사용하시면 됩니다. 데미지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그리고 다빈치의 기백, 지속시간 증가. 얘는 길면 길수록 좋거든요. 보시면 최대 생명력을 1000도 올려주지만 공격 속도를 또 15%만큼 증가시켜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다빈치의 기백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뭐 즉시 회복이라든지 뭐 피해량 경감 뭐 이런 거는 PVP 때 또 쓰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대리지 가르기는 여기서 이제 사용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런 거는 제가 좀 더 연구해서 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전해분쇄에서 여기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게 피해 감소 같은 거는 이 회피 감소는 그나마 PVP 때나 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일단은 저는 이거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거 찍으면 좋긴 하거든요. 근데 다른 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찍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승천배기. 승천배기가 어떻게 보면은 좋고 어떻게 보면은 좀 안 좋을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사용해야 되는 스킬 중에 또 하나이기 때문에 아까 제가 사용한 거 보듯이 보시면 이제 요거는 이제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고 요 넘어짐을 또 1초 증가시키고 그리고 피해 증폭, 다음 스킬 사용하는 거에 이제 증폭을 시키는데 이때 이제 단두대 칼날을 사용하는 겁니다. 단두대 칼날이 데미지도 엄청나게 좋은데 피해 증폭으로 인해서 단두대가 더 데미지가 더 좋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초전박살 같은 거는 PVP용으로 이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초전박살은. 그리고 단두대 칼날은 제일 데미지가 많은 거고, 그리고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피해량 모으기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격필살도 피해량 모으기가 있는데 제가 아무리 이거 쓰면은 데미지는 좋긴 좋은데 차라리 그냥 여기에만 넣는 게 제일 좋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빠르게 연계를 하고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이게 좋았습니다. 허수아비에 또 1분간 데미지를 넣어보면은 또 그런 것도 또 알 수도 있거든요. 단검은 달빛 가르기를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이 달빛 가르기가 지금 너무나도 저는 좋거든요. 이 데미지가 너무나도 좋아요. 공격마다 220% 플러스 40만큼 피해를 주고 부무기 발동 시 4의 피해를 줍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때 데미지가 너무나도 좋고 두 번 또 사용하기 때문에 너프 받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게. 그래서 요 부분 좀 알고 계시면 되고, 여기에 중독 대상, 저희는 지금 번개주입을 안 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독 대상에게 이제 추가 피해를 주는 거, 요거를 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연속 사용, 이제 한번 사용하면은 3초 이내에 또 한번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때 공격 속도도 이제 증가를 시키는 거예요. 이게 차이가 조금 있어요. 15%라도. 하지만 지역 이벤트 때 아까 요거 뭐랬죠? 요거 빼고 여기다가 좀 넣으시면 좀 좋습니다. 그리고 잔혹한 절개. 잔혹한 절개는 피해 증가만 좀 찍어줬고요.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까지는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넣었었는데 요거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기는 단검은 고유한을 좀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양손검은 아벤투스나 지신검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벤투스 끼고 있습니다. 방어구 같은 거는요, 사신 같은 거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이게 사신 보시면 저도 사용하고 있는데 솔직히 딜을 낼 거라서 저렇게 저처럼 스킬 재사용 속도랑 마나 재생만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나머지 하나도 개방을 하셔가지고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긴 하거든요. PVP 때는 어차피 아이템이 방어구가 바뀌어야 돼요. PVP 하실 거면은 저는 PVP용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망령셋을 사용하던가 그렇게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PVE를 지금 제가 스킬을 말씀드린 거니까 아이템은 사신셋을 이 투구에다가 하나가 더 필요하거든요. 이게 두 개가 있어야 돼요. 여기 사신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데미지를 진짜 많이 입히고 싶다. 나머지 한 개 세트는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대장군이 있습니다. 두 개를 장갑이랑 신발로 해가지고 하나의 세트를 만들어서 근거리 강타 적중을 150을 또 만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를 세트를 맞춰주시면 거의 매 순간 강타 적중이 계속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아까 보듯이 스킬하고 다 합쳐져 가지고 그래서 데미지가 매 순간 좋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쓸 때도 있고 좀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망령 셋을 좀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신 플러스 대장군 하면은 엄청난 데미지가 나오고 딜이 나오고, 내가 말씀드렸다시피 무한의 관문에서 랭킹 1위를 찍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데미지 딜이 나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응이 좋으면은 또 PVP도 한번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무기 스킬 가가지고 요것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단검은 이런 식으로 좀 찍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양손검은 이렇게 현재 찍었습니다. 아직 이 게임이 숙련도 16까지밖에 오픈을 안 했거든요. 일단 16까지는 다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찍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스킬 특화는 이제 다 보여드렸고 여러분들이 이제 재밌게 하실 것만 남았습니다. 솔직히 제가 스킬 트리나 스킬 특화 같은 거를 공유를 하면 다른 사람들과 이제 경쟁이 더 심해지긴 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공유를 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또 업데이트를 하더라도 공유를 전부 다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재밌게 즐기세요.